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어, 산에도 못 가고, 그리고 오늘은 지역 행사가 있어서 어, 미술실기대회 심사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외부에서 이제 충남미술제를 이제 보령에서 하기 때문에 오늘 어, 다양한 또 외부 인사들하고 같이 만나서 저녁 식사도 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아마 이게 늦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 막 들어왔거든요. 들어와서 어, 난실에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예쁜 꽃이 펴 있어요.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자, 제가 한번 소개를 해 드린 게 있는데요. 제가 시장홍하고 시장홍매라는 걸 소개해 드렸었죠. 자, 이거는 어, 사계란 중에 시장홍 중투입니다. 자, 입에 중투가 있기 때문에 이 무늬가 있죠. 이렇게. 아, 이쪽이 이제 신화쪽인데, 예, 중투호 무늬가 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꽃이 폈는데 너무 이뻐요. 크기는 제 손하고 비교해 보면은 어, 우리 뭐 한국춘란으로 따진다면은 대략 한 중소륜 정도 되고, 역시 사계란에서도 중소륜 정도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시장 홍매는 잎, 그러니까 주판, 부판, 봉심들이 둥글둥글했었죠. 그리고 혀가 짧았었고, 그리고 설점, 그 설판의 설점이 짧고 아주 특이하게 생긴 거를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이 아이는 설판도 길고 주부판도 길고, 그러니까 이제 시장 홍이죠. 홍에서 중투호로 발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색이 더 강해요. 시장 홍매는 어, 백색 바탕에 약간 그 자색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싹 번져나가는 그런 아주 그라데이션 형태의 그 아름다움이 있었는데, 이 아이는 어, 그거보다 훨씬 진합니다. 어, 색상이 진하게 나와 있고, 자, 좀 확대를 해서 보면요, 굉장히 특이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봉심이 이 묘이봉심이라 그래가지고, 자, 이제 분소, 우리는 분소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벌어진 거. 그런데 이거는 토끼귀를 닮았다 그래서 이제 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형태를 닮았습니다. 일단 화판은 수선판이죠. 그러니까 시장홍하고 같은 형태입니다. 시장홍 중투. 그러니까 아마 변종이 일어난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저도 정보가 없어가지고, 단지 이제 이게 뭐 시장에서 이렇게 판매했을 때, 예, 판매한 거를 구입을 해서 어, 오래 키우다 보니까 좀 이해는 가지 않았, 않았지만, 어떤 분이 또 이게 우리 구독자분들도 질문을 하신 적이 있어요.
수선판에서 매판으로 진화할 수도 있느냐? 물론 있긴 있, 있습니다. 아, 왜 있냐면 지금 여기서 그 단서가 나왔어요. 이 중투무늬 또는 산반무늬 이럴 때 급격히 짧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끝이 둥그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고정이 됐다 안 됐다 그러는데, 어, 이 아이는 고정이 그러니까 됐었다는 거죠. 시장 홍매라고 이렇게 됐다는 것은, 그리고 확실히 시장 홍보다 시장 홍매는 화판이 훨씬 둥글었어요. 혀가 짧았고 유해설이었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아이는 시장 홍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수선판 모양의 어, 핑크빛이 돌고, 그리고 설판도 좀 길고, 봉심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예, 봉심은 좀 특이하게 또 이건 벌어졌어요. 예, 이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보통 제가 시장 홍매 설명할 때 한 사십 센티미터까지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보단 짧습니다. 그리고 잎이 노수엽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뭔가 틀린데 뒤틀린 모양이 아니라 노수엽성이 또 있어요. 이게 배양 과정에 그렇게 됐는지 아니면은 본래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이런 형태로 뛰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꽃도 지금 다섯 대가 붙었어요. 그러면은 요런 작은 주에서도 화분도 굉장히 작죠. 제 손하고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한, 한 주먹. 그러니까 우리 그 춘란을 키우시는 분들로 따지면은 삼 점 오에서 사, 오 분 사이 정도 돼요. 예, 그런 정도 크기에서 자랐는데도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을, 그것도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컨디션이 좋은가 봐요. 향기가 나요. <laughs> 자, 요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요런 꽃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춘란에서는 봉심이 벌어진 거를 그닥 탐탁치 않게 생각을 하지만, 어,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기준이 저희와 좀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초점이 잡혔다 안 잡혔다 그래요. 아, 그런데 나름 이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자, 끝에는 아직 피진 않았지만, 어, 밑에서부터 제일 아래 첫 일 화, 이 화, 삼, 사 순서대로 지금 펴서 이제 아주 자기 자태를 굉장히 예쁘게 뽐내고 있습니다. 자, 무늬로서도 지금 이제 보면은 반성이 있고 산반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하, 이게 꽃이 그 매판으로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춘란에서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고정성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 오랫동안은 뭐 그거를 뭐 한 이십 년 동안 켜보고 이렇게 돼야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몇 년간은 거의 비슷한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에, 혹시 이것도 그렇게 고정이 될 가능성이, 어, 있었지 않았느냐, 호-, 시장 홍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무늬종이었기 때문에 예, 무늬의 특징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예, 반성은 좀 소멸이 되고요. 똑 떨어지는 호 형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화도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요 잎이 신화인데, 예, 그러니까 이 난초는, 어, 일석다조다. 쉽게 하면은 여배품으로도 감상가치가 있고요. 화해품으로도 감상가치가 있는데 거기에 또, 어, 약간 색상을 갖고 있는 우리 핑크화라고 표현할 정도로, 예, 핑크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노란색이 바탕이 없어요. 그러니까 백색 바탕이다 보니까 자색이 핑크색으로 보입니다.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일석삼조 또는 다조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야 맞을라나요? 어, 이거 제가 만들어낸 말이니까 시-, 실제로 그런 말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난실에서 시장홍중투라는, 어, 여배도 되고 화여도 되는 그 사계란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자, 우리가 신비디움 계통의 에, 난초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뭐 우리가 이제 뭐 흔히 춘란, 하란, 뭐 한란, 뭐 또 뭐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춘검도 있고, 또 중국에서 또 춘란도 또 세분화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 신비디움 계통은 뭐 또 양란도 있죠. 근데 이 사계란이 생각보다 은근히 매력이 있습니다. 왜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를 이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장홍 중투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아, 굉장히 이쁘죠? 향기 끝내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